네, 안녕하세요. oongback입니다. 제가 지금 감기에 조금 걸려가지고 코맹맹이 소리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듣기 불편하시더라도 너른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린다는 말씀 먼저 전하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기판은 제가 한 1년 전쯤에 소개해드렸던 AKG의 C12를 클론한 그런 마이크의 내부 사진입니다. 스튜디오 939에서 구매를 했고요. 여담이지만 스튜디오 939가 뭐 배송이 오긴 오는데 조금 답변도 잘 안 해주고 배송도 좀 많이 늦어요. 그래서 지금은 현재 저 기판이 품절이거든요. 언제쯤 이게 재입고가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걸 소개해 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뭐 약 올리는 건가 싶기도 한데 그래도 뭐 언젠간 재입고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건 이 마이크를 ELA의 M251로 바꾸는 그런 과정인데요. 이게 C12의 polar 패턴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하이브리드 버전의 M251입니다. 원래 M251은 세 가지의 polar 패턴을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M251과 완벽하게 소리적으로 뭐 동일한지는 모르죠. 지금 빈티지들이 워낙 비싸니까. <laughs> 아무튼 이 마이크를 M251로 바꾸는 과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룹 DIY에 원래 이 C12 버전을 M251로 바꾸는 과정을 따로 thread를 누가 만들어서 소개를 해놨었는데 그 사진들이 다 잘려버렸어요. 그런데 최근에 JMP 기타라는 유저가 이 회로도를 공유해 주면서 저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캡슐도 한번 제대로 된 CK12 스타일로 바꿔보려고 OPR 마이크로폰이라는 곳에서 캡슐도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마이크를 보시면 지금 제거해야 되는 부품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게 이 정면에 보이시는 250메가옴짜리 저항 두 개와 그 다음에 저 1 나노페러짜리 styrol capacitor, 그 다음에 저 커다란 capacitor가 보이실 텐데 저것 같은 경우에 이제 anode랑 output transformer를 커플링해주는 캡인데요. 이게 이제 0.82 마이크로페러짜리가 C12에는 장착이 돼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것을 1 마이크로페러짜리로 교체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 capacitor가 뭐 말이 많습니다. 뭐 몇 년도 버전에는 1UF로 했다가 뭐 몇 년도 버전에는 뭐 3.2 마이크로페럿으로 했다가 뭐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설왕설래가 있었는데 저는 그룹 DIY의 뭐 글들을 참고해서 1 마이크로페럿이면 뭐 충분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사진 보시면 이제 뒷면인데요. 이 뒷면에 있는 저 두 개의 5 나노페럿짜리 스티렌 capacitor들도 위치를 옮겨줘야 되기 때문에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거된 부품들이 이렇게 있고요. 저 중에 이 세 개의 steel wool capacitor들은 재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꼭 잘 챙겨 두시고 뭐 다리나 이런 게 너무 짧아지지 않도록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품들을 떼내는 과정에서 터렛이 열을 좀 받으면서 자꾸 자리에서 이탈을 하는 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원래 처음에 만들 때는 이걸 평평한 바닥에다가 놨는데 지금은 이 기판이 body에 다 실장이 되어 있고, 근데 또 이걸 해체하려면 배선을 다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약간 turret board가 떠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해서 그런 건데요. 그런 부분들을 뭐 테이프로 고정을 하신다든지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는 게 새로 필요한 부품이요. 그러니까 이 총 5개의 부품만 있으면 어쨌든 C12를 M251 스타일로 바꾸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1마이크로패러짜리 capacitor, 그 다음에 원래는 8메가옴짜리 저항이 필요하다고 그 회로도에는 나와 있었는데 없어가지고 저는 8.06 메가옴짜리, 그리고 1.8K 짜리 저항, 그 다음에 22UF짜리 capacitor, 이렇게 5가지 부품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 기판의 기존의 이 trace들을 좀 끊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새로 연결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이제 따로 링크를 달아드리는 thread에 가시면 JMP 기타라는 유저가 올려놓은 회로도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와이어도 하나 제거를 해줘야 돼요. 여기 보시면 이 P4번이라고 되어 있는 홀에 이 원래는 바이어스 와이어가 하나 달려 있는데 저것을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부품이 실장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저 100피코페러짜리 steel wool capacitor를 말씀을 안 드렸네요. 그래서 100피코페러짜리 저기에 설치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저 1.8k짜리 저항이랑 capacitor를 이렇게 병렬로 연결을 하게 되어 있는데 공간이 모자라서 capacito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뒷면에 장착을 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steel wool capacitor들이 이동한 것이 여러분들 잘 보이실 거예요. 30메가옴짜리 저항도 위치를 한 칸 위로 옮겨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 5 나노페러짜리랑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 보이실 수도 있는데 병렬로 연결된 게 아닙니다. 5 나노페러짜리가 워낙 커가지고 자리를 침범해서 그런 거지. 그 다음에 새로 연결해 줘야 되는 그 trace들도 저렇게 빨간 와이어 하나, 그 다음에 저 저항다리 하나 이렇게 있는 걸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세한 사항은 회로도를 보면 훨씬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뭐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modify는 아닌데 이 부품들을 좁은 틈에 막 우겨 넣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원래는 이 마이크의 빌드를 위해서 나온 기판이 아니다 보니까, 근데 어찌저찌 뭐 이렇게 꾸겨 넣다 보니까 잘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OPR의 CK12 스타일의 캡슐입니다. 소리는 저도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최소한 이제 좀 역사적으로 정확한 방식으로 재현이 되었다라고 제조사에선 주장을 하고 있고요.
이게 호주에서 왔는데 한 2주 정도 배송이 걸렸는데 이 연말이라서 통관 과정에서 조금 시간이 걸려서 총 한 3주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되었습니다. 저 위에 보시면 저기 캡슐 받침대도 브라스로 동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다음에 보면 캡슐에 와이어가 연결이 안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납을 인두로 지지면 이 플럭스라는 게 나오잖아요. 그게 캡슐에 튀는 수가 있어요. 물론 소리에는 크게 지장이 없는데 이 캡슐이 자그마치 60만 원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60만 원짜리 캡슐에 플럭스 하나가 튀면 굉장히 마음이 아프죠. 그래서 꼭 그 부분을 좀 주의하셔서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갑은 당연히 꼈고 심지어 마스크까지 끼고 작업을 했는데 캡슐에 플럭스가 한 방울 튀는 바람에 굉장히 슬펐습니다. 자, 이렇게 OPR의 캡슐까지 장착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뭐 생긴 건 확실히 좀 더 간지가 나긴 하는데 뭐 소리는 솔직히 <laughs> 잘 뭐 더 써봐야 알 것 같아요. 좀 다른 부분들이 물론 제가 들리기는 하는데 과연 그게 이제 한 3배 정도의 값어치를 하는가는 좀 다른 얘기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 감안하셔가지고 뭐 혹시나 제작을 하실 분들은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스타일의 마이크들, 그러니까 뭐 CK12의 어떤 방개들, 캡슐을 사용했다고 주장하는 어떤 그런 마이크들을 보셨을 때 되게 비싼 친구들이 있을 텐데 뭐 이런 것들에서 원가가 상당히 상승되는 그런 이유들도 있다라는 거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감기 걸리고 해서 뭐 좀 정상적인 컨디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소리 뭐 사운드 샘플이 빠지면 섭섭하니까 간단하게 사운드 샘플 들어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조금 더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벽돌들 사이에 서로 다른 미소가 있네. 바닷가의 자갈들 위에 서로 다른 아픔이 있네. 가는 옷은 모두 다르지만 지금 같은 곳에서 만났네. 입고 있는 옷은 똑같지만 서로 다른 곳으로 고개를 숙이네. 입고 있는 똑같은 옷자락 위에 서로 다른 먼지들이 내려와 쌓이네, 쌓이네. 서로 다른.